네, 화목한 큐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큐티 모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저희를 불러주셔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바쁘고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이 시간 주님 앞에 멈춰서서 말씀 앞에 마음을 드리게 하심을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이 흐트러지지 않게 하시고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집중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엄마, 이거 쿠키 이거 좀 할게, 줌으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창세기 42장 1절부터 8절 말씀으로 큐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나누기 앞서서 우리가 늘 하던 대로 오늘 하루를 한번 쭉 돌아보면서 오늘은 나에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생각해 보면서 나의 상황과 나의 외적 상황으로 인해 내 마음은 어떠한지, 내 내면의 상태는 어떠한지 생각해 보고 오늘 하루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떠했는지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써보면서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일어난 내 상황에 가장 알맞은 말씀을 주실 우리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지금 나의 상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정리해 보셨나요? 그럼 이제 우리 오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42장 1절부터 8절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요셉의 형 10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을 말씀을 읽어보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오늘 말씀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인간의 반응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속으로 쭉 읽어나가면서 하나님이 나오는 곳에는 동그라미, 사람이 나온 곳에는 세모 표시를 하면서 우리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함께 말씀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안 땅에 극심한 기근이 닥친 상황이었습니다. 곡식은 바닥이 났고 사람들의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했어요. 야곱의 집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식량이 점점 떨어져 가고 있었고 아들들은 걱정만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야곱이 아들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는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아들들에게 말을 합니다. 너희들이 애굽에 가서 곡식을 좀 사와라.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굶어 죽고 말 것이다. 그래서 야곱은 열 아들을 애굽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막내 아들인 이 베냐민은 야곱이 보내지 않았어요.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길까봐 걱정이 되기 때문에 베냐민을 아끼는 마음에 요셉을 잃은 이후로 야곱은 베냐민을 더욱 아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모르는 마음에 베냐민은 보내지 않게 됩니다. 그리하여 이제 10명의 형제들은 긴 여정을 떠나서 애굽의 땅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곡식을 사기 위해 이제 총리에게 나아가 절을 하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그 총리가 누구였을까요? 네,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형들이 팔아넘긴 요셉이었어요. 이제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나라의 모든 곡식을 관리하는 그런 높은 자리에 있었던 것이죠. 요셉은 형들이 온 것을 보고 한눈에 자기의 형들이라는 사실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형들은 그가 요셉일 거라고는 전혀 상상도 하지 못했었죠. 이제는 애굽의 복장을 하고 있고 다른 언어를 쓰며 위엄 있게 서 있는 총리를 보면서 형들은 그냥 애굽의 낯선 권력자로만 생각했을 뿐 자기의 동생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지만 일부러 모르는 척하면서 일부러 엄하게 대했어요. 그들의 진심을 알고 싶었던 요셉은 형들의 마음과 변화된 삶을 시험해 보려고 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이 장면은 단순한 형제들 간의 만남이 아니라 용서와 회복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가 이제 천천히 드러나기 시작하는 놀라운 반전의 서막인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오늘 본문의 내용을 바탕으로 질문을 하면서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세 가지 질문은 첫 번째, 왜 야곱은 열 아들만 애굽으로 보내고 베냐민은 남겨두었을까요? 두 번째, 왜 요셉은 형들을 바로 용서하거나 자신을 밝히지 않고 모른 척하며 일부러 엄하게 대했을까요? 세 번째, 왜 하나님은 요셉과 형제들이 이렇게 우연처럼 보이는 만남을 하게 하셨을까요? 네, 이렇게 이 세 가지 질문을 가지고 시간을 드릴 테니까 각자 자리에서 잠시 생각하면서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가 이 세 가지 질문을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왜 야곱은 열 아들만 애굽으로 보내고 베냐민은 남겨두었을까요? 야곱은 이미 요셉을 잃은 아픔을 경험한 아버지였습니다. 요셉은 라헬에게서 난 아들이었고 야곱에게 정말 특별한 애정이 있었던 아들이었어요. 그런 요셉이 형들을 통해서 이제 죽었다라고 들은 후에 야곱의 마음은 정말 찢어졌고 깊은 상실과 죄책감 속에서 지금까지 살아왔던 거예요. 근데 라헬에게 또 다른 아들 하나가 있었죠. 베냐민은 이 야곱의 마지막 희망과 같은 존재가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는 더 이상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베냐민을 어떤 위험에서도 지키고자 그를 남겨둔 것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오늘 우리에게도 묵직한 질문을 던지는데요. 우리도 때때로 과거의 상처나 뭐 트라우마 때문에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놓치거나 두려움에 갇혀 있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라 하실 때 나는 여전히 나의 감정과 기억 속에 붙잡혀서 내가 움켜쥔 것을 놓지 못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되는 질문이었습니다. 두 번째, 왜 요셉은 형들을 바로 용서하거나 자신을 밝히지 않고 모른 척하며 엄하게 대했을까요? 요셉이 형들을 다시 만났을 때 그는 이미 애굽의 권력자가 되어 있었어요. 복수하려 했다면 얼마든지 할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는 그 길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는 곧장 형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밝히고 용서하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요셉은 관계의 회복이 단순한 감정적인 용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변화와 회개가 동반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는 형들이 여전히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라면 이 만남이 아무 의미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지혜롭게 형들을 시험합니다. 그들의 진심을 확인하고 그들 안에 회개와 책임감, 형제애가 회복되었는지 보고 싶었던 것이었어요. 이 부분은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용서는 상대방이 회개하지 않아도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깊은 관계의 회복과 신뢰는 변화가 있어야 가능하다는 겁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받았을 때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단순히 피하고만 있지는 않는가? 아니면 지혜롭게 기다리면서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수 있는 자리를 우리가 만들어 가고 있는가? 우리가 이 질문을 통해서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왜 하나님은 요셉과 형제들이 이렇게 우연처럼 보이는 만남을 하게 하셨을까요? 이 만남은 겉보기에는 단순한 기근과 식량 구입의 여정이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정말 완벽하게 짜여진 계획이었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나간 지 한 20여 년이 지났는데 그 오랜 시간 동안 요셉은 정말 수많은 고난을 겪었고 애굽의 총리가 되기까지의 길은 고통과 인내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야곱의 가족을 구원하시고 하나님 백성의 역사를 이어가시려는 놀라운 계획을 이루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 장면은 우리의 인생에서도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들이 결코 우연이 아니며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선한 만남과 회복의 길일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미워할 수 있었지만 그 모든 고난 뒤에 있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았기에 용서와 회복의 길을 선택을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지금 이해되지 않는 만남, 이해되지 않는 사건들, 고난들, 그 모든 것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숨어 있다는 믿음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실패조차도 사용하셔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은 하나님은 모든 과정을 통해 회복의 길을 준비하신다. 이 요셉과 형들의 재회는 단순한 가족 상봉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아래 이루어진 회복의 여정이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정말 두려움 때문에 움켜쥐고 상처 때문에 숨고 우연처럼 보이는 일들 앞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놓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해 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과거와 현재를 엮어가시면서 가장 좋을 때에 가장 필요한 사람과 가장 정확한 자리를 통해 회복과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요. 그래서 오늘 나의 삶 속에도 하나님의 조용한 섭리가 흐르고 있다는 믿음을 붙들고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우리가 각자의 삶 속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생각해 보시면서 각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기도하고 오늘 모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요셉과 형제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시간과 만남 속에 섬세하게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때로는 정말 이해되지 않은 상처와 침묵 속에서도 주님은 여전히 회복의 길을 준비하시고 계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도 요셉처럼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이 시간 화면을 켜실 수 있는 분들은 화면을 한번 켜주시고요. 사진 한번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우리 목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